아멘. 하나님은 뜻을 정하시고 폐하기도 하시고 그 뜻을 다시 이루어 가기도 하십니다. 뜻을 정하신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사무엘 상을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청으로 왕을 세우기로 뜻을 정하십니다. 그러니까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신다. 이게 한나의 기도거든요. 한나가 사무엘을 상을 딱 열자마자 한나의 첫 번째 기도가 맥을 오늘도 쭉 이어가는 거야. 우리 하나님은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신다라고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해 한나가 그 한나의 응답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한나에게 사무엘을 허락하세요. 그리고 사무엘이 딱 사무엘상이 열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맥이 계속 이어져 가요. 이 말이 뭐냐면 우리 인생에도 한 가지 맥이 쭉 이어져 간다면 그 맥이 뭐냐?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주권자가 누구다? 하나님이다. 이런 말이죠. 이 맥이, 그러니까 그 맥을 우리가 딱 잡고 기도를 할 때도 그 마찬가지고 어려 한나처럼 앞뒤가 꽉 막힌 인간적으로 되지 않는 문제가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는 기억해야 된다. 뭐냐면 인생의 주권자는 하나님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거 하나, 그 하나를 통해 한나가 응답을 받았어요. 그 하나를 통해 육신이 다 끝났던 그 여인의 몸이 회복되어서 아들을 낳고 그의 동생들도 낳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어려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 다 평탄하냐? 그건 아님을 우리가 안단 말이에요. 근데 한 가지 방법이 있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사무엘상에 계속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은 주권자라는 거야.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고 그 내용으로 딱 보면 맞네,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이로의 딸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은 성경의 맥이 쭉 이어져 가니까 오늘도 여러분 기도할 때에 그 맥을 꽉 잡고 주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실 거예요. 뜻을 정하셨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뜻을 정했냐면 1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오늘처럼 보니까 두 개를 정하셨네요. 첫째가 뭐냐? 사울을 버린다.
둘째가 뭐냐? 두 번째 왕을 내가 세웠다 이런 말이야. 그럼 있는데요? 세웠다는 거야. 있는데 세웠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보이게 된다. 그래서 어제 말씀인 게 우리에게는 눈이 세 가지가 필요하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볼 수 있는 육신의 눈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를 볼 수 있는 정신적인 눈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있어야 돼요. 사람이 이 세 가지 눈이 있어야 되는데 벌써 왕이 있는데요, 버렸다. 끝났다. 영의 눈으로 보니까 아, 다음 사람을 준비했구나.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의 역할을 못하도록 뜻을 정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두 가지를 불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제사를 자기가 마음대로 그냥 드려버렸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무엘을 기다리고 전쟁이 아무리 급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그어야 되는데 자기가 제사장 역할을 감당해버렸습니다. 두 번째가 사울이 이기적 욕심에 따라 아말렉을 하나님의 분명 사무엘을 통해 다 진멸하라고 말했어요. 근데 진멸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성경이 이렇게 말해요. 사무엘서 어제 우리 보았듯이 18, 19절입니다. 시작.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심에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아멘. 자, 보세요. 탈취한 게 탈취했다. 그러니까 전쟁을 통해 자기가 얻은 것을 갖고 와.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뭐가 나쁘냐? 불순종했다 하나님의. 돈을 취하는 거, 부자가 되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부자 되시기 간절히 축복합니다. 부자 많이 되세요. 그게 나쁜 게 아니라 불순종한 게 나쁜 거예요. 악한 방법으로 돈을 모은 게 나쁜 거예요. 이게 잘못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두 가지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께서 왕을 자리에서 놓게 하셨습니다. 왕권을 완전히 빼앗아 버렸다. 불순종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그래서 사무엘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건을 통해 사무엘이 깊이 시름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아 언제까지 슬퍼하겠냐 이렇게 말해요. 슬퍼하는 건 사무엘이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을 자신이 세웠기 때문에 물론 개인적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한 발짝 더, 사무엘은 더 걱정한 게 뭐냐면 기껏 왕을 세워놨는데 그가 무너지게 되면 이스라엘이 왕정시대가 되는데 혼동이 오는 거예요. 나라가 혼동이 오는 거예요. 보세요. 대통령 우리가 세워놨단 말이에요. 우리 1년 전 대통령을 세워놨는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물러나니까 나라가 혼란이 온단 말이에요. 그게 또 반복돼 봐요. 또 혼란이 올 거예요. 우리나라 특징이 뭐냐? 대통령만 세우면 감옥을 가.
이거 정말 부끄러운 얘기야, 이게 후손들에게. 이런 나라가, 우리나라 후진국도 아닌데 선진국인 이 나라가, 세계 경제 10대 안에 드는 이 나라가 세우면 감옥을 가니까 정말 부끄러워요. 나는 후손들에게 이게 뭘, 기계 상교육이야. 교육을 하는 거 우리가 지금 권력만 있으면 되는 거야. 뭐 그냥 뭐 정의 필요 없는 거야. 돈 다 벌 수 있는 거야. 권력만 있으면 돈도 벌고 돈이 막 따라와. 이런 거 우리가 암암리 메시지를 주니까 국회의원이야 무슨 시의원 되려고 악을 쓰는 거야. 악을 써. 왜? 일단 얻으면 되는 거야. 얻으면. 이런 일 반복되는 이 나라가, 그래서 나라 민족을 기도가 필요한 거야. 과연 선진국인가? 후진국에서 나타나는 한두 번 나오기도 이게 어려운 일이 계속 반복돼. 우리나라는 우리 모두가 회개해야 되는 거야. 모두가 회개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다음 세대가 올바른 정신과 올바른 사고와 올바른 나라 사랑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개인적인 감정이 있었을 거예요. 자신을 세웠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나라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왕정시대를 열었는데 이 나라 왕정시대 첫 번째 왕이 갑자기 물론 건강한데 그 무슨 문제가 생긴 것, 외관상으로 문제가 생긴 게 아닌데 하나님의 뜻을 버렸으니까 이 나라가 흔들리게 된다면 왜 이러지? 누가 폭도가 일어났나? 뭐가 일어났나? 이렇게 혼란에 빠져요. 전반적인 사회, 전반적인 부작용이 일어나니까 그게 염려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슬퍼하겠냐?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말이거든요. 군사적 전쟁 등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왕은 하나님이시니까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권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단 말이에요. 주권자란 말은 왕을 얘기하는, 우리의 인생의 왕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러는 거예요. 그 전제, 그 문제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이런 말이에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알지, 다윗이 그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진 것과 아니에요. 땅 선제 하늘과 땅 차이예요. 보세요. 사무엘상 17장 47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게 다윗이 고백이에요. 누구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블레스. 누구? 누구? 골리앗, 골리앗. 근데 웃기잖아요. 이게 웃기다는 게 아니라 이야, 대단하다. 왜 되냐면 그 엄마 뱃속에서 그 아들이 나온 거야.
뭔지 모르겠어요? 엄마의 신앙이 저러니까 아들의 신앙이 이런 거예요. 이야, 아들이란 다 또 헷갈리는 거 봐라. <laughs> 보세요. 이 맥이 사무엘상에 쭉 흐르는 거야. 사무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윗을 선택했어요. 그 다윗의 고백이 영적인 사무엘의 아들 같은 다윗의 고백이 맥이 쭉 흘러간단 말이에요. 하나님 쓰임받는 사람의 특징이 한나이든 사무엘이든 다윗이든 공통적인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됨을 인정하는 거예요. 사무엘아, 염려하지 마. 너 전직 슬퍼할 거 없어. 근심할 거 없어. 네가 하는 걱정할 거 없어. 왕은 나야, 나. 이 얘기를 하는, 여러분의 가정의 왕은 누구다? 하나님이신 거예요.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그 왕이 해결하여 주실 거예요. 그 문제는 누구에게 속해 있다? 우리의 왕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 얘기를 주님이 한나를 통해 사무엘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사무엘이 세운 두 번째 왕 다윗을 통해서 맥이 쭉 이어져 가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것은 그들의 고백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믿음의 사람의 모든 고백은 공통적으로 이와 같은 맥이 있습니다. 역대하 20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아셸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유가 뭐예요? 이 전쟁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속한 거야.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그 문제는 누가 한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여러분 가정에 그 문제는 누가 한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누가 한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하나님은 준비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뭐라고 그래? 그분을? 무슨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 어디서 나왔어요? 그 말이? 어디서 나왔겠지 뭐. 어디서 나왔어요? 모세. 어머, 할렐루야. 그래, 아들, 모세 아들이겠지. <laughs> 그래, 할렐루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 방송 나오면 안 되는데 우리 교회 수지. <laughs> 그럴 수 있어요? 뭐야? 아브라함이 누구를 이삭을 바칠 때 나오는 거야. 하나님은요 준비하시는. 지금 보세요. 사무엘 어떡하지 지금 갑자기 건강 상태고 건강도 괜찮은 이 사람 물러나게 되면 나도 개인적으로 세운 것도 문제지만 전반적 혼란이 오게 되는데 그거 어떡하지 막 이러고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 전쟁은 내게 있다. 왜 하나님 그 말했을까? 하나님은 미리 준비해 놓았어요.
뭘 준비해 놓았어요? 이 세계로 가라. 거기 왕이 있다. 이렇게 하나님은 준비하신 하나님이야. 하나님의 일은 누구로 인해 방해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세력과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단절되지도 않아요. 어떤 방해와 음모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일은 되어간다, 이런 말이에요. 끝까지 되어갑니다. 끝까지 진행됩니다. 그래 필요한 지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사울이 사무엘이 새로 왕을 세우러 딱 가게 되면 사울이 가만히 있겠어요? 우와, 저거 봐라. 내가 오고 있는데 또 뿔을 갖고 간다는 건 기름 뿔을 갖고 가는 왕을 세우겠다는 뜻이니까 딱 티가 나. 사무엘 그럼 요만한 뿔 갖고 가겠어요? 그가 갈 때는 사람들 동행해 갈 테고 그를 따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사무엘이 지도자이니까 그러니까 딱 눈에 띄는데 뭘 가져간다. 봐라. 왕을 세우는구나. 그러면 단번에 죽일 거예요. 왕권에 눈이 어두웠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세요. 필요한 모든 것도 다 준비해 놨다, 이런 말이에요. 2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아멘. 하나님은 친절하게 다 말할 것도 주세요. 계획도 누가 세웠어요? 하나님이 세웠어요. 거기 가게 하는 누가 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게 하세요. 어떻게 가라고 누가 명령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은요, 구체적인 분이에요. 그래서 기도가 깊어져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구체적으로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대충 눈 감고 주여 하고 가게 되면 그냥 그렇구나 그러지만 깊이 있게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하나님 만나주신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형편과 모든 고민을 다 아시고 미리 준비해 놓았어요. 사무엘 걱정하지 마라. 제사 드리러 간다. 너는 제사장이니까 제사 드리러 간다 하면 아무도 터치 안 할 거야. 의심하지도 않을 거야. 그래서 이 하나님은 뭐라 그러냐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라 그러는 거야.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 창세기 22장 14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까지, 그 오늘까지가 지금까지네. 오늘까지 우리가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나를 위해 준비하시고 우리 가정을 준비하신다, 이런 말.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분이에요. 아무리 힘들고 지치고 할 때라도 우리 자녀들을 보세요. 말 진짜 안 듣지. 말 안 들으니까 그래, 네 마음대로 살아라. 그래, 넌 쓴맛을 봐야 돼. 뭐 그렇게 했다가 또 문제 생기면 어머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랬단 말이에요. 보세요. 저 나쁜 것, 그 저 나쁜 것이 내 자녀에게 저 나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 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이 맞네, 저 나쁜 거 그러면 싸우자는 거구나. 우리는 통하지 않아요. 나만 얘기해야 돼요. 간혹 아줌마들이 항상 얘기해요. 그 나쁜 것을 남편이 얘기해도 화가 난다는 거예요. 왜? 자기만 그래야 된다. 내 아들 혼낼 때도 자기만 그래야지. 옆집에 오더니 맞아, 당신 말이 딱 맞네. 저거 저 나쁜 거. 그러면 멱살을 걔가 아니라 옆 사람을 잡게 되는 거예요. 네가 왜 우리 아들에 대해서 얘기하냐 이렇게. 응? 네가 뭔데 이런 일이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도 있죠. 어떻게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무너질 때도 있어요. 신앙이 연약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 하나님은 버리지 않아요. 우리를 버리지 않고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준비시키세요. 다른 걸 준비하시고 다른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사막의 강도 내시고 사막의 길도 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도 하시고 홍해바다를 가르기도 하시고 요단강도 가르기도 하시고 이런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누굴 위해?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말 잘 들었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자녀는 똑같아요. 말 듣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 번 선택한 그 자녀를 우리도 포기하지 않듯이 하나님도 포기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끝까지 인도하여 주실 거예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때로는 우리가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건 우리의 하나님이 나의 아빠이기 때문에. 아바, 아버지라고 그랬잖아요. 아빠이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은 늘 우리에게 이렇게 그래서 명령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명령이에요. 명령. 이것은 권유. 그래라, 그랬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그래라 이렇게 명령하는 거. 명령을 반드시 지키라는 거거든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라. 명령이잖아요. 너희 염려 다 주께 맡겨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주께서 너희를 돌봐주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봐주신다는 그 뜻이 뭐냐면 이렇게 품에 넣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렇게 품에 넣고 누가 오면 툭툭 치기 이런 거예요. 간혹 우리가 집에 불나 세계적인 뉴스에 막 나오는 것, 모성애에서 나올 때 집에 불이 막 났는데 다 끊어버리니까 엄마가 죽어 있는 모습이 가끔 이게 실린단 말이에요. 그때 엄마를 딱 들치면 이 안에 누가 있냐면 아기가 있어요. 아기가. 간혹 살아있기도 하고 아기가 죽어있기도 해요. 엄마는 죽을 때까지 애를 꼭 품고 있는 거예요.
이걸 사람들은 모성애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같이 죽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한계가 없는 분이고 우리를 이렇게 끝까지 보호하실 거예요. 염려하지 마세요. 오늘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삶을, 우리 교회를 이렇게 보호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품에 안고 꽉 보호해 주실 거예요. 그 품에, 주 품에 품으소서 찬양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품에 있는 것처럼 기쁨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그래놓고 우리가 잔잔한 가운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거룩한 은혜가 나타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위기 속에서 누구를 준비해 놓았을까요? 바로 다윗을 준비해 놓았단 말이에요. 자, 싹 지나갔어요. 몇 명이 지나갔어요? 하나, 둘, 이새 집에 가니까 어머 맞네. 우와, 첫째 엘리압 이렇게 우와 잘생겼네 저 친구는. 이게 사무엘이 실수한 거예요. 왜 실수했어요? 사울이 그랬단 말이에요. 사울이 머리가 하나가 크다 그랬어요. 이야, 얼마나 큰 거야 머리. 엄청 크잖아요. 이게 머리가 하나 크니까 30cm만 해도 와, 그냥 사람이 있어도 탁 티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 하나가 올라오니까 잘생겼네. 와, 그래서 사무엘 하나님이 뽑을 때 외모로 뽑나 보다. 그럴지 몰라요. 모델 같은 사람을 뽑았나 봐요. 응? 근데 그런 친구가 처음에 딱 나오니까 나 저 친구 만나니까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둘, 셋, 넷 쭉 하니까 아들 다인가? 그랬더니 하나가 있는데 사람 취급도 우리 못 받는 막내 아들이 있는데 쟤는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제 양을 지키고 데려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딱 보니까 그게 다윗이에요. 다윗. 어린 다윗, 막내 아들 다윗이에요. 그 다윗을 보고 이런 얘기를 해요. 12절과 13절입니다. 시작. 12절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다윗을 딱 보자마자 맞다, 이가 그구나. 그리고 기름을 부으니까 여호와의 영이 감동이 돼요. 여호와의 영이 감동됐다는 말이 뭘까요? 본문에 보면 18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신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다. 이게 우리 신약교회 성령 충만이다는 말이잖아요. 성령 충만이 뭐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이런 말이에요. 함께 계셔서 뭐 하는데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보호하시고 왕으로 인도하시고 주장하신다 이런 말이야. 하나님은 여러분의 주권자가 되신다 이런 말이야. 우리의 왕이 되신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으면, 성령 충만하게 되면 이런 말이에요. 성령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방법이 되게 쉽습니다. 이때 누구를, 구약에서는 누가 기도할 때 성령이 왔다가 갔어요. 사무엘이 이제 사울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성령이 떠나고 뭐가 사울을 꽉 잡았어요? 같은 말이 반복되는 말이 뭐예요? 악령, 악령, 악한 영, 거짓의 영, 사단의 영이 꽉 잡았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기도 하고 떠나기도 하는데 신약에 오면 한 번 임한 성령은 떠나지 않습니다. 언제 임하는데요? 예수를 나의 주로 영접하고 모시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우리 속에 뭐가 있다 그러므로 지금 성령이 계신다 이런 말이에요. 성령을 근데 일하지 못하게 하는 놀라운 무기가 하나 있다. 그게 염려하는 거야. 근심하는 거야. 근심을 전문적으로 하지 말고 기도를 전문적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심을 그냥 나는 근심만 하리라. 응? 그렇게 하지 말고 기도하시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주권자이시며 왕이십니다. 주권자이시며 왕이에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그 나라가 흥망성쇠가 바뀌고, 그러니까 미국 보세요. 대통령도 막 잡아와. 자기 나라 대통령도 아닌데 베네수엘라 가서 잡아오고 뭐 이란 잡아와라 전쟁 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때문에 그냥 막 자동차 기름 많이 넣었다가 조금 넣었다가 막 이래야 돼. 저쪽 태평양 건너 그 한 나라 때문에 기름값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금값도 올라갔다가, 우리 금도 없지만 우리는 <laughs> 금도 없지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한 나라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계속. 웃기잖아요. 자기 나라도 아닌데 남의 나라 대통령도 잡아왔어 자기가. 그러니 너는 뭐 <laughs> 이거 보면서 한 나라 대통령에 따라 얼마나 인생이 달라지는지 모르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한 사람, 우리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변화가 없으세요. 그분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윗을 통해 이스라엘의 가장 큰 영토 확장과 부흥을 이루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참다운 부흥을 역사를 맡게 돼요. 다윗에 대한 주님의 평가가 딱 나와요. 왜 선택했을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기도하는 중에 풀어놨어요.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 이것이었다는 거야. 사도행전 13장 22절입니다. 시작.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근데요, 저게 후대에서 기도하는 중에 사울이 이제 다 바울이 풀어놓는 거잖아. 아, 마음에 맞는 사람을 쓰시는구나. 근데 그게 처음부터 기준점이 그거였어요. 기준점이, 사람을 찾는 기준점이 그걸 가지고 사무엘이 찾은 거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사무엘상 13장 14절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아멘. 보세요. 지도자, 구원자, 능력자, 축복자로 삼는 기준이 딱 뭐다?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 그러니까 사무엘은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는 것이고, 후대에 기도하는 중에 사울도 바울도 딱 깨달은 게 뭐냐? 하나님이 선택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에요. 이 말을 잘 해석해야 돼요. 여러분들끼리 주야장자 나 죽이 짝딱 맞아, 그런 사람은 의미 없다 이런 말이에요. 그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면 그에 붙어요. 그 사람에게 친하게 지내야지. 그냥 내 마음에 딱딱 맞고 우리는 하나씩 나눠 먹고 뭐 야희 낭낭 소용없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끼리만 백날에 봐야 소용없다. 우리끼리는 누구의 마음에 맞아야 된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사무엘도 그런 사람을 찾았고, 기도의 사람인 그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1000년 후에 그 사람도 그 기준을 가지고 찾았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1000년이 흘렀어요. 이렇게 1000년 정도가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람을 찾는 기준은 같더라. 뭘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더 나아가 또 2000년이 흘렀어요. 3000년, 다윗 시대부터 지금까지 약 3000년이 흘렀습니다. 동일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분명 히브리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기준은 똑같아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쓰시는 가정, 쓰시는 축복, 쓰시는 기업, 쓰시는 일터, 쓰시는 교회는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아야 돼요. 그러면 쓰시는 누구 마음에 비율을 맞출 필요 없어요. 경쟁 다 어려우니까 우리도 흐름을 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으면 하나님이 어려움 속에서도 축복을 허락하시고 돌봐주시고 보호하시고 부어주시는 은혜가 넘쳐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귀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준비된 모든 것들이 주님의 평강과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돌보심과 임마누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이 그 마음으로 우리가 왕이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